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 오늘 마이너스 1.68% 72,000원 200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핵심도의 하방 부분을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나 여기서부터는 절대로 내려가게 안 만들 거야. 여기부터 나는 위로 급등을 시킬 거야 라고 지지저항 때 매물 구간을 진짜 이렇게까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기업도 오랜만입니다. 이 수급 상태나 OBV나 그리고 투자자별 매매 동향 부분 보면은 수급에 대한 외국인과 기관의 포지션과 개인들의 포지션을 딱 확인을 해보면 70,200원 이 구간 밑으로는 절대 나는 빼지 않을 거라는 게 신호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나 최근에도 줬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게 이제 일정이 있는 기업들의 파워죠. 어떻게 보면 일정이 있는 기업들은 그 매도 물량이 나갈 수 있는 거를 막아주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런 지지저항대가 생기는 거고, 뭐 동일하게 제약바이오 업체 중에서는 유한양행 또한 이렇게 지지저항대를 명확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캔들 모양도 비슷합니다. 얇은 봉 형태에서 11만 3천원 구간 밑으로 안 빠지려고 이렇게 지지저항대를 만들고 있고, HLB도 동일한 형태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HLB 한번 오늘 이제 제 채널에서 올라가는 마지막 영상입니다. 이게 저는 11시 15분에 항상 마지막 영상을 올리는데 하루의 시장 상황에 대한 마감과 그리고 HLB 오늘 어떻게 진행되는지 정리 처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뭐 핵심도는 지금까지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지금 보면은 CMC에 대한 내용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특히나가 중국의 항서제약 관련돼 있는 주식들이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서 CMC 일정이 임박하지 않았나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핵심도에서 하방 부분 70,200원 부분 정확하게 지탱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가져가고 있고, 이 이하 구간으로 떨어질 가능성은 정말 계엄 사태가 다시 한번, 하긴 그때 계엄 사태가 생겼어도 바로 반등 처리를 시켰었습니다. 여러분들 전쟁이 나지 않는 한 잘 빠지지 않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항상 동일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이 그동안에 주가는 어쨌든 간에 미래의 value를 땡겨오긴 하지만 미래의 value를 땡겨오기 전에 전에 기업의 상태를 어디 부분에다가 핵심도를 정해놓고 진행하는지를 알려줍니다. 클래스 2가 나왔을 때도 갭하락 처리가 나왔을 때 윗꼬리가 아랫꼬리가 달리면서 다시 올리기 시작했던 점이 이 바로 70,200원 구간이고, 이 클래스 2래 여기 재심사 서류 넣었을 때도 급등 현상이 시작했던 아랫꼬리 부분이 달리기 시작했던 부분도 7만 294원 구간이고, 리버셀의 칼레미주막 부분에 대해서 CRL 처리가 나왔을 때 두 번의 하한가를 맞고 나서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왔던 윗꼬리 부분 터치했던 구간도 70,294원 구간입니다. 동일선상이에요, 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구간에서 CMC 일정 맞춰가지고 92,000원까지 올렸다가 여기서부터 급등 현상 일으킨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어떻게 보셔도 이게 확실하냐면 OBV가 상승 처리가 일어났던 구간, 그리고 OBV가 횡보를 시작했던 구간, 이 부분을 보시면 알아요. 딱 나눠지네요. 자, OBV가 최고점에 도달해 가지고 횡보를 시작했던 구간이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아, 여기네요. 그쵸? 여기는 OBV가 바닥에서부터 올라오기 시작했던 구간이에요. 말 그대로 매집 처리는 이때 일어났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졌잖아요. 근데 그때 OBV가 안 빠져요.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핵심 물량은 매도 처리를 절대 안 한다는 거예요. 핵심 물량이 뭉쳐져 있는 가격대가 어디예요? 12만 2천원에서부터 이 9만 5천원 사이까지죠. 여기가 가장 매집 물량 처리가 많이 돼 있다는 거예요. 여기는 절대 매도를 안 해요. 그쵸? 근데 OBV가 최고점을 찍고 나서 횡보선을 가져가던 가격대가 어디예요, 여러분들? 그럼 여기 가격대죠. 이 가격대 92,000원. 그쵸? 이 구간이니까 92,000원 가격대부터 횡보선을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소위 매집선의 최하단 구간이 이 92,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확실히 또 여기 부분을 터치할 때마다 윗꼬리가 달리면서 이렇게 밀려요. 그쵸? 또 주가가 한번 조금 심사기간이 밀린다고 했을 때도 내려가면은 딱 92,000원 하단 부분 내려오자마자 수급 처리가 강력하게 올라오면서 또 위로 올려칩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 핵심도 구간을 잘 보셔야 돼요. 92,000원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70,200원 구간 딱 박스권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박스권으로 가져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올려서 요번에 파이널 리뷰 없으니까 CMC 일정에 맞춰가지고 올려치겠다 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HLB가 얼마나 좀 강력하냐면 보시면 이 비차익 매도세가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소위 말하자면은 제약바이오 업종은 어쨌든 신용잔고가 높기 때문에 이 비차익 매도세가 이렇게 나갔다가 비차익 매도세가 다시 올라오면 이거에 대해 주가가 막 4, 5% 휘청휘청합니다. 그리고 특히나가 환율 부분이 막 세게 이렇게 요동을 치고 있고, 뭐 외국인들의 포지션 자체도 보시면은 어떤 걸 보면 될까요? 네, 이게 보시면 콜옵션하고 풋옵션이 극단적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죠. 이런 상태에서 제약바이오 업종이 이런 뭐 2차전지나 반도체 업종도 막 4, 5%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에서 1%대 주가의 하락폭을 하면서 방어선을 갖고 가면서 또 1%대 올리면서 이 횡보선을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좀 대단한 거고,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 기관이랑 금투 쪽도 참 웃겨요. 왜 그러냐면 자, 이렇게 매도세를 때려가지고 개인들의 이 물량을 다 털어버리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안 털리죠. 안 털리고 오히려 핵심 물량 처리 뭉쳐져 있던 이 구간에서 여기 그 12만 2천원에서부터 9만 5천원에 있는 매집 물량들이 여기에서 추가 매수를 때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안 털리니까 결국에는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어저께 매집 처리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는데, 어라? 매수가 들어오는데 외국인들이 안 따라오네 하니까 오늘 눈치 보면서 다시 또 판 거예요. 얘네들은 어차피 옵션 포지션 때문에 팔고 있는 거고 이 수급은 빠르게 반등 처리하면서 들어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도 어라 안 파네 했는데 주가가 1% 정도밖에 안 빠졌는데 낼름 먹고 있는 개인 투자자 따라오면서 연기금하고 기타 법인 쪽에서 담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급 처리 자체도 여러분들 잘 보실 줄 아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정말로 조정 장세를 이끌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매도가를 가져가는 건지, 아니면 이 말 그대로 개인들의 물량을 좀 덜어내기 위해서, 그러면서 싼 가격에 매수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덜어내고 있는 건지. 왜 그러냐면 이렇게 매도가가 나가는 건 빨리 오랫동안 오랜 기간 나가질 못해요. 보시면 들어온 기간 대비해서 나간 기간 보시면 지금 다시 담을 거예요. 내일 같은 경우에 분명 들어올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그냥 눈치 게임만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이 던질 때 무서워서 좀만 던져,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외국인들이 수급 처리가 들어올 때 그때 그냥 왕창 담아버리세요. 풀매수 들어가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데도 나는 여기 매수가랑 매도가, 그리고 기업 이 HLB의 적정 목표 가격에서 매도하는 방법, 그리고 수급 처리 부분, 그리고 이거를 왜 매수가를 얼마에 가져가실지, 내가 싸게 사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으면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이 HLB하고 HB뿐만 아니라 갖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문의를 하시면 제가 무료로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려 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매수가랑 매도가랑 대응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이거를 좀 발송 처리를 해드리냐면, 보시면은 자, 문자 전송 해가지고 종목 타점 알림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잡고 자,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78,150원 구간, 총 비중은 50%, 매도가는 10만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30%입니다 해가지고 2024년 12월 9일 2시 58분에 이거 발송 처리해드렸던 겁니다. 제 거 채널에서 여러분들 이거 보셨었죠? 펩트론 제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진행될 거니까 가져가셔라 했던 거. 이거 저번 주 목요일날 매도를 했는데 이렇게 보내드리면 여러분들께서도 이거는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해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뭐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어요. 그냥 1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 저희가 바로 무료로 해가지고 저희가 하는 김에 같이 발송 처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한번 쭉 체크 좀 해볼게요. 이제 오늘 오전에 제가 영상을 올리고 HLB는 하루에 두 번씩 올리고 있어요. 지금요. 제가 어쨌든 간에 일정이 임박이 돼 있고 특히나 파이널 컷이 없기 때문에 CMC 일정만 나오면은 저희가 보고 있는 1차적인 목표 가격인 15만원 선까지는 바로 터치 처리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계속적으로 추적을 하면서 CMC에 맞춰야 돼요. 파이널 리뷰 없으니까 FDA 승인 처리의 일정을 맞추면 안 됩니다. FDA 승인 처리도 지금 2월 20일 날짜로 당겨져서 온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CMC 일정은 12월 달에서 1월 달 아니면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럼 주가의 상승은 그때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보세요. 지금까지 CRL 요구 나고 나서 파이널 리뷰 없는 기업들은 다 그렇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다른 기업들하고 비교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를 보면은 HLB 제넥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거죠. 제노포커스 얘기를 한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장내 매수를 지속적으로 한다고 합니다. 책임 경영 의지 표명이라고 하는데 뭐 미래 가치를 좀 본다고 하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다가 돈 쓸 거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 부분에 대한 마케팅 비용이나 아니면은 그 지금 아직까지는 38개 주 정도밖에 확보가 안 됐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41개 주 정도까지는 확보가 돼야 이게 처음부터 우리가 말했던 2025년도에 1조 원에서 영업이익 8,500억, 2026년도에 1조 한 8천억에서부터 한 1조 5천억 사이에 이제 영업이익, 2027년도에 2조 원이 넘어가는 영업이익, 이 부분이 이제 41개 주 정도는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좀 돈을 더 썼으면 좋겠습니다. 엘레바 측에서 담당을 하면서 하고 있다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HLB 자체적으로도 좀 했으면 좋겠고, 지금 오늘 이게 오늘 다 나온 뉴스거든요. 10월 19일 10시 아침에 나온 거고, 두 번째 뉴스도 무상증자 실시를 한다고 합니다. HLB가 돈이 남아 도나 봐요. 아무튼 근데 뭐 주주들 입장에서는 좋은 거니까 무상증자면 테라퓨틱스 이렇게 한다고 돼 있고, 세 번째로는 3월달에 리보세라닙 통과 여부 결정 전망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를 보고 여러분들 매수가 가져가시면 절대 안 돼요. 이걸로 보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3월달에 통과 여부 이제 승인을 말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CMC 일정 보고 가져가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파이널 리뷰 없으면 이거 통과되면 그냥 끝난 거예요, 여러분들. 뭐 더 이상 뭐 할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원래 CMC 일정 지나고 나서 1개월 내에 발표하는 FDA 승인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보시면 안 되고, 제가 볼 때는 아무리 늦어도 2월 20일 전까지는 충분하게 매수가를 가져가셔야 되고, 그 전에 제가 볼 때는 급등 현상이 일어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온 뉴스는 딱 세 가지고, 나머지는 이제 오전에 보셨던 뉴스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오전 영상 보시면 제가 매출하고 영업이익 부분에 대해서 시가총액을 한 25조 원 정도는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 게 있어요. 왜 그러냐면 8,500억 정도의 영업이익만 봐도 시총이 30배 정도 PER을 가져간다고 했을 때는 24조 원 정도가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 PER를 갖다가 제가 30배를 준다고 했을 때 이거를 좀 세게 주는 거 아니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한양행이 지금 PER를 50배를 받아요, 여러분들. 이것도 FDA 승인 처리 났잖아요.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PER가 지금 70배가 넘어갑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40, 50배 정도 받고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50배가 좀 넘어가거든요. HLB가 직판을 하는 회사입니다. 여러분들 로열티를 받는 회사도 아니에요. 유한양행은 로열티를 받잖아요. HLB는 리보세라닙 부분에서는 99%가 영업이익이 나오고, 칼렐미주막은 로열티를 항서제약 측에 주잖아요. milestone이랑. 그래서 56%의 영업이익이 나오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 회사가 PER를 30배도 못 받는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이거는 굉장히 이것도 싸게 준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총이 한 9조 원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93, 27 해가지고 3배 정도 73, 20, 20만 원 선까지는 봐야 되긴 하겠지만, 이제 제가 보고 있는 포지션은 뭐 기술적 반등의 상당 구간 여기라고 치긴 하지만, 올라갔을 때 대부분 주가라는 게 한 번에 다이렉트로 치고 올라가진 않습니다. 전고점 부분이 돌파가 돼가지고 그때부터 20% 정도의 상승률이 나오면 한 번 정도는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됩니다. 이때 이제 하단을 받쳐줄 수 있는 이유, 뭐 말씀대로 41개 주에서 한 번에 다 들어가가지고 영업이익 부분이 그 해당 분기부터 딱 찍혀버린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의 방어선이 되던가, 렉라자 부분도, 유한양행의 렉라자 부분도 이랬잖아요. 승인 나오거나 단기 차익 매물 출회됐는데 milestone 수령 부분 때문에 실적이 받쳐주니까 그대로 올려버렸던 거거든요. HLB도 동일한 거고, 하나 더 보고 있는 건 담관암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일정이 빨리 진행된다고 하면 그것도 주가 방어의 하나의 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선적으로 보고 있는 거는 15만원 선을 1차 목표가로 보고 있고, value가 나오는 거 보면서 상향 조정 처리를 하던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지금은 여러분들 뭐 저거는 제가 계속적으로 영상에 올려드릴 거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7만원 선 하방 부분에서 잘 방어선 구축하고 있다. 여기에서 떨어질 일이 없으니까 현금 생기실 때마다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투자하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그래서 HLB는 오늘 요 정도까지 점검 처리를 해드리면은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50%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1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50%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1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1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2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식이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숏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50%를 먹을 건지 아니면 70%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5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50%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50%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오버슈팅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78,150원 구간, 총 비중은 50%, 매도가 10만원 구간, 매집위와 매도는 30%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2시 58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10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OBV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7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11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LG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ESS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LPDDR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45%, SK하이닉스가 25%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말 그대로 설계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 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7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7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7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9시에서부터 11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60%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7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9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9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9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5%에서 10% 5%에서 10% 수익률 들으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